안녕하세요. 변승재 전문가 인사드리겠습니다. 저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 파워렛저 코인의 단기 매매 전략 빠르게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연은에서 이제 금리 인상 사이클이 이제 막바지라는 이슈가 좀 전해지고 있는데요. 지금 비트코인의 방향성은 네, 사실은 조금 이제 부정적인 네, 그런 흐름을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리플 쪽 변호사들이 하는 발언들이 비트코인의 악재로 작용하고 있는 모습인 것 같은데요. 자, 리플 에스이씨가 이제 리플을 네, 증권이라고 규정하면서 증권법을 위반했다라는 그런 혐의를 네, 씌우고 있는데, 자, 리플 측 변호사가 이거는 비단 리플의 문제가 아니라 비트코인의 문제가 될 수도 있다, 이렇게 또 발언을 하면서 자, 비트코인이 지금 삼 거래일 연속적으로 네, 음봉권의 캔들을 만들어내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어쨌든 미국 정부기관의 규제가 어, 이제 요즘에 루나테라도 망했죠. 에프티엑스 거래소도 파산했죠. 이러면서 이제 암호화폐와 관련된 코인과 관련된 사기 이런 피해들이 늘어나다 보니까 어, 이런 규제들이 어, 비트코인에도 적용된다고 라고 하면서 네, 그런 리플 측 변호사들이 발언하고 나서부터 비트가 자, 요 삼만 천 불을 고점 찍고 우리 주요 지지선을 깨면서의 낙폭을 확대를 해 나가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가격 기준 자, 이만 팔천 불을 지금 이탈할지 안 할지 조금 애매한 상황인데요. 이탈하면은 비트코인 기준 자, 하방 이만 육천오백 불까지 열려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만약에 이탈하지 않고 바로 반등이 나오면은 자, 비트는 위로 이만 구천 불, 이만 구천오백 불, 삼만 천 불까지 네, 어디까지 추가 시세 기록하는지를 보셔야 되고, 그리고 요 자리를 깬다라고 했을 때는 자, 과거에 밑꼬리 달렸던 가격대까지 하방 열려 있으니까 네, 우리 암호화폐 투자하시는 분들은 비트코인 방향성 잘 추적하시기 바라겠고, 자, 비트가 우리가 사월 십일 기준으로 상승폭을 반납하면서 자, 어떤 코인들이 올라가느냐, 자, 사월 십일 기준으로 큰 시세가 없었던 알트코인인 파워렛저 코인이 비트가 빠지니까, 메이저 코인들이 빠지니까 그 수급을 알트코인들이 가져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시가총액 기준으로 네, 천오백억도 안 되는 굉장히 소형 알트코인이 되겠는데, 자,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이 아니라 자, 기술적으로 이 추세 하단에 닿으면은 계속해서 지금 반등이 나오면서 거래량이 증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현재 우리 파워렛저 코인의 단기 저항대가 자, 삼백오 원 그리고 자, 삼백오십 원 가격, 자, 위 가격이 과거의 주요 지지선을 깨고 저항받고 빠지고 그리고 저항받고 무너졌었던 에프티엑스 악재로 무너졌었던 네, 그 구간의 저항대인데요. 자, 요 삼백오 원을 뚫어내면은 주말 동안 위로 상방 삼백오십 원까지 단기 상승 열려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자, 중요한 건 이 삼백오십 원 가격, 네, 뭐 아무래도 알트코인이다 보니까 딱 찍고 빠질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자리를 뚫어내면은 돌파하는 네, 슈팅 자리예요. 근데 페이크는 자, 이 자리를 돌파하는 척 하면서 이렇게 무너질 수도 있다. 요게 지금 파워렛저 코인의 어, 함정이다 라고 좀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위로 삼백오 원 돌파 시 단기 목표가는 약 삼백오십 원, 네, 염두를 해야 되는데, 여기서 수급이 진짜 들어오면서 시세 분출인지 아니면 페이크로 찍고 차익 떨어지는지는 예, 토요일, 일요일, 그리고 월요일까지, 네, 금요일부터 토, 일, 월 이렇게 해가지고 조금 더 집중해서 네, 봐야 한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하도록 하겠고요. 자, 그 관점에서 자, 분봉상 핵심 우리 지지라인 때 좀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어제였죠. 자, 어제, 어제, 어제 이제 사월 이십일. 자, 이제 목요일부터 해서 거래량이 쭉쭉쭉 늘어나면서 직전에 저항대였던 가격대를 거래량을 수반하면서 뚫어냈고, 그리고 가격대를 지켜주면서 반등이 나온 지점이 바로 이백오십 원 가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자, 파워렛저 코인은 자, 수급 들어왔었던 가격 지점 시가 부근에서 저점을 다지다가 한번 골파고 다시 수급 들어오면서 이제 시세를 좀 분출시킨 네, 그런 케이스가 되겠고, 실제로 이제 돈 써서 가격 끌어올린 김치코인의 특성이죠. 자, 돈 써서 가격대를 끌어올린 가격이 이백오십 원보다 높으니까 그 가격을 지켜주면서 다시 한번 추가 시세 분출이 나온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가격은 자, 차트를 요렇게 보면요. 자, 요렇게 보면은 차트 확대해서 요렇게 보면요. 자, 요렇게 보면은 자, 거래량 터진 캔들 어디 위에서 거래가 이루어졌나요? 요 가격, 요 가격, 요 가격, 요 가격, 요 가격이면은 대략 이백오십 원 가격과 그리고 이백오십오 원. 자, 요 위에서 대량 거래가 터졌다라는 거를 우리가 차트상 확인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자, 과거처럼 이 삼백오 원을 돌파 못하면은 조정 받을 수 있어요. 순식간에. 자, 진짜 순식간에 딱 무너질 수 있습니다. 그럼 무너졌을 때 여러분들이 저점에 손절하느냐? 아니죠. 그러니까 이백오십 원과 이백오십오 원을 깨지 않고 반등하는 타이밍이 여러분들이 이십 퍼센트 수익을 챙길 수 있었던 매수 타점이었어요. 그리고 그 위로 대량 거래가 많이 체결이 됐기 때문에 자, 파워렛저 코인은 자, 보유자분들은 삼백오 원 돌파하는지 돌파 못하는지 체크하시고요. 돌파하면 얼마? 삼백오십 원까지 추가 시세. 근데 만약에 삼백오 원 저항받는다. 그러면 익절하고 매도하고 그리고 나서 반등 타이밍 어디서? 이백오십 원과 이백오십오 원 부근에서 저점 매수의 기회 잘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파워렛저 코인의 저점 매수 기회는 이백오십에서 이백오십오 원, 네, 지지선을 깨지 않고 반등할 때다. 이렇게 좀 정리하도록 하면서, 자, 단기적으로는 현재 가격이 자, 추가 시세냐 저항이냐를 결정할 변곡점이니까 삼백오 원 돌파 못하고 꺾인다. 그러면은 약세 전환될 때 여러분들 잘 매도하셔서 수익 챙기시고, 자, 그러면 네, 끝나냐? 아니죠. 요 박스권 안에서 네, 돌파냐 유지냐 이탈이냐인데, 이탈보다는 이 반등의 가능성을 높게 보고 조정 구간 빠졌을 때 반등 타이밍을 활용해서 여러분들의 수익을 만들어 가셔라. 이렇게 좀 오늘 파워렛저 코인에 대한 어, 현실적인 주말 동안의 매-, 대응 전략, 네, 좀 점검을 해드려 봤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우리 파워렛저 코인이 매수하기 좋은 가격들이 왔을 때 그 타점들 같이 매수 그리고 매도 타이밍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를 한 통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에게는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단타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는 자, 소통방 초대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소통방에서는 메이저 코인들, 알트코인들 꾸준하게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 단타 수익을 챙기고 있고, 자, 수백 프로, 수십 프로의 이제 큰 상승도 같이 노려보고 있으니까요. 자, 좋은 기회들이 왔을 때 이 저점의 반등 타이밍 계속해서 차트를 추적하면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셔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혼자서 어떤 코인 살지, 어떤 코인 언제 사서 언제 팔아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네, 소통방에 들어오셔서 우리 공략하는 코인들 같이 매매하면서 단타 수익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수십 프로, 수백 프로의 상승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짧게 짧게 단타 수익 낼 수 있도록 뭐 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십육 퍼센트, 오 퍼센트, 십 퍼센트씩 이제 수익들 네, 만들어가고 있으니까 네, 우리 파워렛저 코인으로도 자, 저점에 타점 잘 잡으면은 오에서 이십 퍼센트 수익 낼 수 있는 것처럼 현재 구간에서 반등 나오는 코인들 네, 여러분들 잘 공략하셔가지고 네, 추가 수익 잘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파워렛저 코인도 이제 보유자분들은 자, 오늘 이제 주말 동안 자, 팔, 이백팔십 원, 이백팔십오 원을 깨면 비중 조절하시고 나중에 요 자리에서 반등하는 타이밍 여러분들 신규 매수 통해서 재공략 통해서 수익 만들어가는 전략 좀 취해가시면 좋을 것 같고, 요런 타점을 좀 계속해서 모니터링 하기가 쉽지 않다 하시는 분들은 네, 소통방 입장 신청하셔가지고 네, 파워렛저 아니면 숫자 일 번 문자 남기시면은 네, 주말 동안 파워렛저 코인 매수 타점 왔을 때 매수 타점 같이 공략해 나가고, 그리고 반등 나왔을 때 자, 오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뭐 단기간에 수익 챙길 수 있으면은 예, 작은 수익은 아니니까요. 여러분들 잘 수익 내셔가지고 네, 야무지게 네, 암호화폐 투자 매매 진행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